여기서 맞고 여 기서 막고, 연장 가서 이기 는 시나리오 바로 갑니다. 여러분 안녕 하 세요？매직 박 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아마 저의 날렵한 발빠른 모습 호타 준족으로 거듭난 박매직의 모습 보셨을 텐데요 125kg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빠른발로 도로를 쟁취하는 모습 현재 도로 9개, 두 자릿수 도로에 하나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팀의 월드시리즈 진출과 저 개인의 20-20 나아가 30-30을 위해, 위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초반부터 빳빳 칠게 아, 좋아. 야, 이거 폭을안 차고 왔다 나 보니까. 오케이. 투수가 이 저의 주루를 신경 쓰다 보니까 볼 배합이 단조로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제 다음 후속 타자가 이제 투런 넘나를 치는 모습. 이래서 주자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용규 선수나 이런 선수가 왜 그렇게 인정을 받는지 알아? 초구수도 많이 빼지만 일로에 가서 딱 스킵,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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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딱 이런 동작을 해줬을 때 투수들이 얼마나 신경이 쓰이겠냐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아, 저 새끼 신경 쓰이네 하고 짚고 어설프게 던지다가 두드려 맞아. 빡! 이게 주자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어. 아시겠어요? 나이한테 붙던 게 어디 했냐고요. 다 그런 게 반영된 게임이야. 속겜이에요. 음, 그 음, 그렇죠? 어유, 저돼지는왜 숙달하든 잘 얻떠라. 음. 잼민아너 아저씨들끼리 음. 얘기하는데 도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어디 아저씨가 얘기하는데 잼민이가지 쳐가죠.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아, 하부루 시님 3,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3,000원 주셨으니까 홈런 하나 쳐 드립니다. 이번 타석을 하부루 시 님께 바칩니다. 요걸 요걸로! 요걸로 가져가세요! 요걸로! 이이르타 요걸로 가져가 거 이거, 이거, 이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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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여기거 이거, 이거, 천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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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야 도로 하나에 지금 미션이 지금 어, 눈치 없네. 않습니다. 보여주세요. 아유 화부르시님 감사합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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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동영야구와 그 상황 요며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 돼지는 <laughs> 왜 뛰는 거냐? 돼지 달리기 대회 준비 안 해. 잼민이 너 너무 시키 어른이 운동하는데 어디 돼지라고? 누가 그렇게안칠수 있마? 잼민이 너 끝난다. 엄마 어디 있어? 어, 엄마 손 잡고 가. 도드크로다 총마다 형. 어. 어, 미안하다 야. 재민아. 니네 혹시 집에 총기면허 그런 거 있으시니? 엄마 두 번째 사람의 총 입고 그런 거 아니지. 재민아. 미안 그냥 아저씨 장난이야. <laughs> 자, 아저씨 할게. 어, 미안. 선동열 야구학에 따르면 초구에 볼을 곤란했을 때와 초구에 스트라이크를 잡았을 때 타자의 OPS 차이가 약 2할 정도 난다고 합니다. 또 피치 코스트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투수가 초구를 잡는다는 것은 아 알겠습니다. 그럼 안타 치고 얘기할게요. 여러분이 자꾸 지달 연병하시니까 제가 안타 치고 얘기하겠습니다. 화사길 야스캠통 정법 때문에 도루 한다 6대 1이니까 다음 겸 하는 게 유리하죠 어차피 좀이 월드 시리즈가 꿈이기 때문에 퇴근 스윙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안타 못쳤으니까 조용히 방망이만 휘둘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하죠 제가 안타 또는 좋은 수비 이런 걸 했을 때만 입을 터는 걸로 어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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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공을 8개 이상 빼고 선두 타자가 춘루를 해 준다. 게다가 발 빠른 타자. 견제 신경 쓰기 시작한다. 벌써부터 투수는 지고 들어간다. 성수기가 많이 될것 같아요. 오케이! 자, 1년 연속 두 자리 수 도루에 성공하는 박매직. 난 이게 왜 되는 거지? 아, 왜냐면 호타준족 폭으로 바꿨다고 했잖아. 위로 갔으니까 꽉만한 선수들이 그렇지. 세이! 이것이 발 빠른 주자의 장점입니다. 내 안타를 만들 수 있는 이런 빠른 발. 이것이 박매직이라는 거 엄청 빠르죠. 4.2초. 아, 고해 말이라. 이루 봅니다. 이루 봅니다 이거. 오케이! 이것이 박매직의 헌트 수비. 이건 뭐 그냥 오는 거니까. 브레비아 형이 하나 해줬다. 막아라. 이거 이제 투아웃이니까 2로나 1로 던지면 되거든요. 여기서 막고 연장가서 이기는 시나리오 바로 갑니다.

제대로예요, 이제. 아니, 조금만 더해 달라고 하셔 갖고. 이제 된거 같아. 요거 3진까지 딱 쓰면은 어 아, 근데 얘가 이제 된거 같아. 요거 3진까지 딱 쓰면은 이제 된거 같아. 요거 3진까지 딱 쓰면은 우대일. 아, 폼이 이 친구는 폼이 깨끗해서 내가 치기가 아무. 도로 뭐, 해야 도루로지. 됐. 이거 요 어떻게 삼진이 되냐? 저는 무리해서 일요에 가지 않죠. 왜? 그냥도 갈수 있어. <laughs> <목소리> 아, 아 손가좀 짧았죠. <laughs> 비정범이네요 거의. 피쳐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이거 혼자 거의 고급 야구각을 만들어줬는데 이걸 왜야 플라이를 못 치. 아 뭐해? 아니 3루까지 뛰어줬는데 고급야구 하나를 못해 근데 팀은 계속 이기고 있습니다 이 월드시리즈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는 일단 45몸 빨리 뚫어야 되고 20도로 뚫어야 되는데 타율 많이 떨어졌어요 3R에서 2할 7푼 정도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렇지! 2루가 아웃? 괜찮아 선행주자 아웃되는 게 오히려 좋아요 선행주자 있으면 돌아다는데 벌적거리죠 <웃음> <웃음> 바람의 아들! 박매직 일루 일루 어 3대1로 쥐고 있네 근데? 왜격전 당했지? 어디가? 아웃! 어 내가 따라가면서 봤는데 달려어 근데 잡으러 갔거든? 달리기가 빠르네 범인이 뺄수! 눈감기 성공 안, 안, 안. 한, 한 칸만 칠게 야야야야야 빨리 모자 써 모자 써! 아니, 모자 뭐아 내가 모자 벗기려고 한거아아아이고이녀석 어, 빨리 빨리 미안하다 그러려고한건 아닌데 간다 도루 간다 간다 피처 hey 피처 와냐 아육대일 여기서는 이제 도루보다 방망이가 필요한 시점이네요 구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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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마지막 타자 과연 몇 점이나 내줬을지 6대1에서 과연 우리 팀 시... 맞지. 아, 까두번 출루 좋았어요. 추신수 선수가 얘기했죠. 안타든 폴렛이든 출루가 가장 중요합니다. 보다가 생방 처음 보는데 선동열 야구학 도대체 언제 들어맞나요 항상 들어맞아요. 그냥 보내 버리기 홈런. 그냥 홈런 보내 버리기. 40 홈런을 뒷꿈치를 상대로 때려 버리는 박매지. 왜 이렇게 됐죠? 왜 이렇게 됐어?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비상! 비상!